예, 예수님께서 참 단순하면서도 아주 그냥 명확하게 말씀을 하세요. 그죠? 뭐 대충 둘러대시거나 뭐 이렇게 저렇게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시거나 그렇지도 않고 아주 명확하게 그냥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그 두 주인은 제목에서도 드러나듯이 하느님이냐 재물이냐 둘 중에 선택해라 이겁니다. 그냥 단순히 재물을 주인처럼 여기 섬긴다는 단어 자체를 원래 그 어원적으로 따져 들어가 보면은 숭배하다는 개념하고 똑같다는 단어예요. 하느님을 숭배하고 섬기는 거나 재물을 숭배하고 섬긴다는 어떤 그 의미가 이제 같은 단어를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우리가 동등하게 이렇게 대치를 해놓고 이거냐 이거냐 이렇게 예수님이 묻는다고는 보여지지 않아요. 사실은. 예. 누구나가 아마 쉽게 알 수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거를 대치, 마치 서로가 둘 중에 하나, 어, 뭐 이지선다라 그럴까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라는 것을 우리한테 딱 들이미시는 거는 여기에 담겨 있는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예수님의 그 메시지가 그 분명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 분명한 메시지 중에 하나로 제가 알아들은 거는 뭐냐 하면은요, 어, 그냥 하느님에 대한 경배냐 하는 단순한 어떤 이 내용보다, 어, 재물이라고 하는 것과 하느님이라는 이 말 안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가, 재물은 어떻게 보면 물질적인 어떤 삶, 이걸로 우리가 말을 할 수 있다면은 이 하느님은 물질을 넘어서는 정신적인 영성적인 삶, 이렇게 이제 우리가 또 대치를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물질 문화, 정신 문화 이렇게도 말할 수 있듯이 우리 정신 문화를 이제 우리의 용어로 조금 이렇게 확장해서 표현해 본다면 영성적인 어떤 영적인 세계, 물질 세계 이렇게 아마 구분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본주의는 대표적으로 물질을 중심에 두고 발전해 나가는 어, 사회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소비주의라든지 과학기술의 발달이나 이런 것도, 과학도 결국은 물질을 대상으로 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모든 게 물질 세계가 중심이 되어서 돌아가는 거고, 한국 사회는 지금 이제 자본주의가 상당히 많이 발전하는 사회인데, 물질 문화라만 딱 본다면은 우리나라 경제력은 세계 십 위권이잖아요. 그런데 행복지수는 육십 위권으로 이제 떨어져 있는 거죠. 그 갭이 뭘 말해줄까 이렇게 해볼 때 바로 그것이 우리가 정신문화를 중요성에 대해서 오늘날 많이 놓치고 살아가는 것이 그것을 잘 보여준다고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왜 사람들이 재물에 현실적으로 더 땡길 수밖에 없고, 특히 우리가 자본주의라는 것을 감안하더라도 왜 여기에 더 땡기느냐? 사람 안에 채워지지 않는 어떤 결핍이 있잖아요. 그 결핍이 있으면은, 결핍감이 있으면 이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동원하는 것 같아요. 그게 명예욕으로 채우려고 하기도 하고, 재물로서 또 채우려고 하기도 하고, 어떤 영역에 자기가 성취를 해가지고 그래서 어떤 지위나 권력으로 채우려고 하기도 하고, 그런 것을 자꾸 채워내므로 해서 자기 안에 비어있는, 이거를 이제 우리가 영성적인 측면에서 말할 때는 공허감이라고 얘기해요. 또는 무의미감. 이런 것이 나 안에서 지금 채워져 있지 않으면은 충족감을 못 느끼기 때문에 이 충족감을 느끼기 위해서 끊임없이 뭔가를 찾아 나서게 되는 거죠. 그게 만약에 재물이 되게 되면은 이제 사람은 말 그대로 재물의 노예가 되어가는 거죠. 이제 섬기게 되는 거죠. 내가 섬긴다는 단어는 쓰기 싫지만 결국 이제 섬기게 되는 거예요. 주인이 나의 주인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끌려서 내가 좌지우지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이제. 그게 조금 더 들어오면은 기뻐하고, 좀 줄어들면은 거기에 대해서 막, 어, 마음이 슬퍼지거나 화가 나거나 거기에 대해서 뭔가, 어, 빠져나가는 결핍감이 느껴지고, 내 감정을, 내 내면 세계를 좌지우지하는 게 이제 이 재물이 되어가면은 나는 이제 이 재물이 나한테는 우상이 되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런 것으로 빠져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을 선택하라는 건데, 하느님은 결국 뭐냐면 내 안에 이렇게 공허감이나 나 안에, 나한테 의미가 있는 허무감이나 무의미감이나 이런 것을 궁극적으로 인간에게 채워주는 거는 예, 영성적인 가치라는 거예요. 하느님을 떠나서는 이 영성적인 것이 우리 안에 채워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물질 세계냐, 영적인 세계냐, 영성적인 정신적인 세계냐 이렇게 놓고 딱 할 때 이거는 물질 세계는 하나의 수단인 거예요. 사실은. 다 알고 있거든요. 우리가 수단이라는 거를. 그런데 이 수단으로 내 비어있는 내면을 채울 수 없다는 것을 내가 탁 깨달아야만, 알아차려야만 영적 세계로 넘어가요. 그걸 깨닫지 못하면은 계속 그거를 추구해 나가는 거죠. 그 톨스토이가 쓴 책 중에 그게 제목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이 내용은 아실 거예요. 어떤 왕이 어떤 농부에게 어, 재산을 주겠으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해 뜰 때부터 걸어가서 한 바퀴 돌아가 해 떨어지기 전에 딱 돌아오면은 그 땅을 다 너한테 주겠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그게 이 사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같이 그냥 떠납니다. 계속 가고 돌아서야 될 때가 됐는데도 욕심이 나니까 어떻게 해요? 더 가고 더 가고 그래서 결국은 해 떨어지기 직전까지 와서 들어왔다가 지쳐가지고 거기서 이제 재산은 땅은 많이 차지했지만 결국 죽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물질적인 것으로, 이 물질적이라는 것은 현실적인 것이, 이것으로 내 비어있는 공허감이나 허무감이나 뭔가 내 안에 비어있는 것을 채우려고 그러면은 이거는 결코 충족되지 않는다. 끊임없이 더 더를 요구할 거다. 동장이 되면은 그 다음에 면장이 되고 싶고 군수가 되고 싶고 국회의원이 되고 싶고 대통령까지 가보고 싶은 게 인간의 마음이잖아요. 근데 그게 채워지느냐 하면은 사실은 채워지지 않는 거죠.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요, 얼굴 표정을 보면 알아요. 지금 현재 내가 누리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으로 기뻐하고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여기는 사람과 그렇지 않고 뭔가 내 안 한쪽에 비어있고 한쪽에 이렇게, 어, 허무감이나 어떤 의미나 가치를 찾지 못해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끊임없이 뭔가 애를 쓰고 노력하고 막 찾아 나서고 겉으로 볼 때는 그렇게 보여서 열심히 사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은 표정에서 보면은 내면적으로 참 비어있다고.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하느님이냐 재물이냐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강력한 메시지는 현실에 있는 모든 재물들은 너희들 마음을 채워주지 없을 만큼 너희들은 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내 모습을 가진 하느님의 모상을 한 그런 피조물인데 이 물질을 가지고 사라지거나 녹슬거나 성서에 보면 다른 구절에 있죠. 벌레들이 먹어 치우거나 이 변화되는 어떻게 보면 한계가 있는 유한한 이런 물질로 너희들 마음은 결코 채워지지 않는다. 너희들 마음을 채우는 것은 결국은 뭐다? 하느님만큼 큰 어떤 가치, 어떤 의미, 어떤 정신적이고 어떤 의미에서는 그보다 더 큰 영성적인 그런 힘만이 우리의 우리 마음만이 엄청나게 우주같이 넓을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을 결국은 채우고 그래서 충만감을 느끼게 해줄 것이다 하는 것이 오늘 메시지의 어쩌면 핵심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이렇게 해보게 돼요. 어, 예수님께서 하느님이냐 재물이냐 이렇게 했을 때 재물은 물질 세계를 대표하는 거예요. 하느님은 영적 세계를 대표하는 분이세요. 자, 물질 세계라 그러면은요, 물질 세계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오감으로 만날 수 있는 세, 세상에 만질 수도 있고 볼 수도 있고, 예.
그런데 영성적인 어떤 영적인 세계는 오감으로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육감, 직감, 영감이에요. 일상에서 혹시 여러분들 그런 경험을 해보셨어요? 우리 오감이나 이성으로 어, 이해되거나 경험되지 않는 그걸 넘어서는 거. 이성이라고 말할 때 우리 논리적이고 좀 합리성을 추구하잖아요. 그죠? 수학을 보더라도 그렇고 과학을 보더라도 그렇고 아주 논리적이고 그런 어떤 합리적인 단계를 이렇게 탁탁 가게 하는 게 이성이에요. 그런데요, 영성은 그 이성을 넘어가게 만들어요. 이성을 넘어서 영성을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사실은 이 영성의 세계는 인간의 머리로 이해하기는 참 어려워요. 우리가 하느님을 이해할 수가 없듯이 그냥 인간이 하느님에 대해 설명을 막 하지만 그 설명한 하느님이 하느님을 온전히 설명하는 것일까? 그렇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자기가 경험하고 자기가 체험한 그런 하느님이시지 뭐 전체 하느님의 전체를 다 경험하고 체험하기는 쉽지가 않은 거죠. 요즘 우리가 차원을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사 차원, 오 차원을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어때요? 개념적으로는 그런 차원이 있다는 거 알아요. 근데 설명을 막 하락하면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벌써. 왜냐면 우리는 삼 차원에 살거든요. 가로가 있고 세로가 있고 높이가 있고 그래서 공간이 있고 예, 그 정도는 우리가 삼 차원이라고 말하지. 삼 차원의 세계에 살기 때문에 사 차원, 오 차원 넘어가면 우리가 벌써 이해가 안 돼요. 그런데 이제 과학자들은 십일 차원에서 십삼 차원을 얘기하거든요. 가끔씩 영화에 보면 그렇잖아요. 공간과 공간이 서로 만나고 과거와 미래가 또 서로 만나기도 하고 막 겹치고 엉기고. 근데 사실 우리는 머리로서는 논리나 이성으로는요 이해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인간의 두뇌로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을 넘어서는 영역이 우리는 영성의 영역이라고 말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그냥 감지하는 거예요. 체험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 묵시록 여러분 읽어보셨죠? 묵시록 읽어보시면은 이해가 되세요? 그런데 그거를 쓴 요한 사도는 자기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든 전해주고 싶어서 인간의 언어를 가지고 막 비유를 가지고 막 썼지만 경험 그것을 체험한 사람이 아니면은 사실 못 알아듣는 거죠. 우리의 이성이나 논리를 뛰어넘을 수 있는 어떤 경험들 여러분 한 적이 있는지 없는지 제 경험을 그냥 잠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제가 군대 생활을 할 때 양구에서 그때 분대장으로 있을 때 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 산에 있는 유격장 그 훈련장이 이렇게 좀 비 때문에 무너져 내렸어요. 그래서 훈련장을 좀 고쳐 놓아라 하는 이제 그 명을 받고 어, 두 분대가 같이 갔어요. 저하고 같이 간 분대의 분대장하고 저하고는 어, 친했기 때문에 거기서 같이 가가지고 일을 병사들한테 이렇게 시켜놓고, 지금 생각하면 참 웃기는 일이었는데 그래도 하사 분대장이라고 두 분대장은 계곡에 시원한 데 내려가서 물가에 앉아가지고 노닥거리고 이제 수다 떨고 놀고 있었어요. 근데 그 제하고 또 다른 친구 분대장하고 같이 앉아있던 그것이 거리가 한 십 미터 간격으로 서로가 이제 돌멩이 위에서, 계곡의 돌멩이 위에서 앉아 있었는데, 거기에서 한 이삼십 분 얘기를 하고 놀다가 갑자기 문득 들은 생각이 뭐였냐면요, 저기에서 솟아나고 있는 그 물을 계곡물인데 한번 마셔보고 싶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일어나가 걸어서 한 서너 발 그쪽으로 갔는데 위에서 돌이 굴러 내려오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숲속이 되니까 정확하게 제가 돌이 어디로 들어오는지 소리만 들리지 돌은 안 보였어요. 근데 소리 들을 때는 제법 큰 돌이라 느껴졌거든요. 어떻게 할 줄을 몰라가지고 그냥 그 자리에 멈춰 서 있었죠. 그게 실제로 불과 한 이, 삼 초였어요. 딱 서 있는데 순간적으로 큰 아름드리 큰 돌이 제가 앉았던 자리 위로 휙 지나간 거예요. 순간적으로 좀 멍해졌어요, 제가. 그리고 저한테 질문이 생기더라고요. 왜 목이 마른 것도 아닌데 그 순간에 저기에 물을 한번 마셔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을까? 자, 이거를 우리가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설명해 낼 수 있을까요? 이럴 때 우리가 보통 쓰는 말이 우연히, 이런 말을 써요. 우연이라는 단어를 써요. 우리가 뭔가 이유를 모를 때, 벽에 붙여놓은 종이 한 장이 탁 떨어졌을 때 우리가 종이가 떨어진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풀의 힘이 약해서든지 아니면 우리가 감지 못하는 아주 바람이 불어서라든지 뭔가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이유를 모르면 우리가 쉽게 쓰는 단어가 우연이라는 단어예요. 근데 세상에 우연은 없는 거거든요. 그거는 우리가 이유를 모른다는 의미지 그 표현일 뿐인 거예요. 이런 경험이 제가 지금 몇, 한 가지 말씀드렸지만은 몇 가지가 제 삶에서 돌아보면은 몇 가지가 있어요. 한 번은 차를 이렇게 운전하고 가는데 사무로를 쭉 돌기 바로 직전에 갑자기 머리에 탁 드는 생각이 저 모롱이를 돌아 나, 저쪽, 도, 저쪽 편에서 큰 추럭 같은 것이 중앙선을 반쯤 물고 돌아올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문득 들어요. 그래서 좀 속도를 줄이고 가는데 아니나 다를까 큰 추럭이 돌아오는 것이, 어, 마주친 게 된 거죠. 대부분 이 경험을 해도 아이고 재수 좋았다, 큰일 날 뻔했네 이러고 보통은 넘어가 버려요. 잊어버려요. 이거는 이성적인 또 우리 오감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그래서 오감을 넘어서 있는 육감이나 직감 또는 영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느 날 제가 책을 보고 있는데요.
책 내용에 막 이렇게 몰입해가지고 책이 아주 흥미도 있고 깊이도 있고 이렇게 해서 그것에 다 이렇게, 어, 침잠해가지고 이렇게 거기에 빠져 있는데, 갑자기 문득 제가 책 보고 있는 그 방의 앞쪽에 그 창가 쪽에 어떤 분이 이렇게 앉아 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보이거나 이런 건 아닌데 어떤 분이 앉아 있는 느낌이 들어요. 저도 모르게 제 입에서 나온 단어가 뭐냐면, 주님 당신이십니까? 제가 이 질문이 저도 모르게 이렇게 딱 나왔어요. 그리고 그 말이 그때는 제가 되게 이렇게 뭉클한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논리나 이성이나 우리 합리성이나 그런 것으로는 결코 설명할 수 없는 우리 일상에서 곳곳에서 어떻게 표현하면은 저는 그거를 하느님의 옷자락이라고 표현해요. 우리가 하느님을 이 잠시 잠시 일부이지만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을 무진장해요. 우리가 관심을 안 쓰고 주의를 안 기울이기 때문에 그냥 지나갈 뿐이지, 그런 것이 우리 삶의 곳곳에 숨어 있다는 거예요. 문득문득 좀 신비한 경험들이나 조금은 뭔가 언어로 설명하기 어려운 어떤 경험들이나 이런 것들을 아마 경험한 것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런 것은 뭐냐면 바로 영성세계를 우리에게 이렇게 부분 부분 보여주는 하나의 뭐라 그럴까요? 자그마한 그런, 어, 조각들이라 그럴까요? 어떤 표현들이라 그럴까요? 그런 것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조각들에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기 시작하면은, 이런 조각들에 우리가 이렇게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은 그것이 점점 아마 우리에게 더 많이 발견될 거고, 그것이 나중에 이렇게 모여지거나 그 뭡니까 모자이크처럼 이렇게 보면은 그 상을 우리가 아하 이게 뭐구나 하는 것을 이렇게 이제 경험하실 수가 있게 되겠죠. 이런 거를 우리는 이제 영성적인 차원, 영성적인 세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좀 어렵죠. 이 영성은 이론적으로 설명하려고 제가 막 이런저런 막 설명하려고 애를 써봐도요, 어려워요. 한마디로. 이거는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내용도 아니고, 과학적으로 근거를 탁탁탁 대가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결국은 이거는 비유로 설명할 수밖에 없거나 아니면 자기 경험을 어떻게든 이렇게 설명하려고 애를 써보는 방법 외에는 없는데, 결국은 이거는 스스로 체득을 해봐야 돼요. 자, 영성적인 세계하고요, 물질 세계하고 또 차이점이 하나가 뭐냐면, 이성과 논리나 합리성은요, 뭔가를 개념화하거나 물질로 정확하게 표현하고 정의 내리기, 내린다는 것은요, 구분을 한다는 거예요.
불교 용어나 우리 영성적인 용어로 하면은 분별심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분별심이라는 단어는 뭔가 구분하고 정의 내리고 개념화하고 이런 것을 분별심이라고 표현을 해요. 예를 들어 본다면은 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화 중에서 그거 있죠. 어, 맹인들이 코끼리를 경험하는 얘기들 우리가 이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불경에서 이렇게 나온 얘기인데, 한 여섯, 일곱 되는 그 맹인들이 코끼리라는 것의 그런 큰 엄청난 그런 짐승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그것을 자기가 직접 어떤 것인지 경험해 봐야 되겠다고 코끼리를 찾아서 길을 떠났다 그래요. 갑자기 뭔가 탁 부딪힌 거예요. 코끼리와 부딪힌 거죠. 자기가 이렇게 막 손으로 더듬어 만져보니까 코끼리 배를 만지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엄청나게 큰 뭔가 벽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자기가 직접 손으로 체험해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코끼리는 벽과 같구나 하고 이제 자기 체험을 어, 이렇게 간직을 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꼬리를 만져보니까 아, 꼬리는 밧줄과 같구나. 그러니까 코끼리는 밧줄과 같구나. 어떤 사람은 코를 만지니까 큰 뱀과 같구나. 다리를 만진 사람은 기둥처럼 생겼구나. 귀를 만진 사람은 큰 부채, 이 우리 키 같구나. 이런 얘기들을, 이런 경험들을 하고 돌아가서 자기가 만난 사람들에게, 마을 사람들에게 전해줬어요. 자, 우리가 볼 때 그분들이 코끼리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전하거나 자기 경험을 설명하는 것이 맞아요. 맞지만 전체는 아니죠. 그죠? 일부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느님을 경험한다는 것은 어쩌면은 훨씬 더 엄청난 경험이 될 거고 그것이 굉장히 작은 하나의 부분이 될 거죠. 그죠? 이런 어떤 물질적인 세계에서는 이제 구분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하고 개념을 정리하고 이러니까 서로 다르다고 싸울 수가 있어요. 분명히 다리를 만져본 사람과 코끼리 꼬리를 만져본 사람이 코끼리에 대해서 서로 토론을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분명히 논쟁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물질 세계에서는 그걸 개념을 정확하게 하니까 개념을 정확하게 정의해 놓을수록 충돌이 될 확률은 높아요. 그런데 영성의 세계로 넘어가면은요, 전체를 볼 수 있는 이제 안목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분별이 없어져요. 그걸 무분별이라고 해요. 구분을 안 한다는 거죠. 분리를 안 하는 거죠. 서로 연결이 되어 있다고 서로 통합이 되어 있음을 한눈에 볼 수 있다는 거죠. 모두가 하느님의 백성이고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말할 때 어디에나 계시고 하느님이 여러분 안에, 우리 안에 계실까요? 우리 밖에 계실까요? 안에도 계시고 밖에도 계시고 이러면은 뭐가 맞는 걸까요?
물질 세계에서는 이해가 하기 힘들어요. 두 개가 동시에 있다는 것은 불가능해요. 우리의 차원에서 보면은 동시에 있다 하는 것은 모순이 되지만은 우리가 차원을 높인다면은 영성의 차원으로 올라간다면은 전혀 모순 없이 통합될 수 있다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이 재물들이나 우리가 그 다음 단계를 보면 재물이나 물질들은 늘 한계가 있죠. 성경의 말을 빌리면 녹이 슬거나 벌레 먹거나 썩어서 없어지거나 항상 유한한 거예요. 우리가 이 현실의 죽음으로써 모든 게 끝나는 거죠. 물질 세계는 끝나요. 그런데 영적인 세계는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면 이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새로운 시작인 거죠. 마치 어머니 뱃속에 있는 태아가 엄마 배 안에서 나가면은 나는 죽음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실제로 나오면은 새로운 세상이 하나 기다리고 있잖아요. 아이 입장에서는 엄마 뱃속이 아마 자기 세계의 모든 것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나오면 새로운 세상에 딱 있듯이 우리가 이 지구라는 현실이라는 현세라는 그것은 엄마 뱃속일 수도 있다는 거죠. 새로운 세상이 하나 기다리고 있다는 것에 대한 믿음, 확신, 그 희망이 강하면 강할수록 우리는 현실에서 모든 것을 다 끝을 내는 게 아니라 그냥 이어지는 거죠. 그게 이제 영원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분리하고 개념을 정리하면은요, 고유성이 있어요. 너와 내가 다르고 너와 내가 구분되는데 실제로 영성의 세상에 들어가면은요, 보편성으로 다 일치의 어떤 개념으로 들어가요. 참, 그런 게 참나와 나 이 구분하고 비슷해요. 현, 사회적인 나는, 현실의 나는 너와 구분이 돼요. 생각이 다르고 뭐가 다르고 다 달라요. 그런데 이 생각이 다르고 얼굴이 다르고 관점이 다르고 감정이 다르고 꿈이 다르고 다른 거는 뭐죠? 분별의 영역이 있는 거죠. 서로 구분하고 하는 분별의 영역이지만은 분별을 내려놓고 분별을 떠나면은 뭐만 남을까요? 보편성만 남아요. 일치되는 거예요. 모든 종교에서요, 중요한 거 하나가 뭐냐면은 분별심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이 분별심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판단하지 말고, 예수님도 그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판단하지 마라. 판단한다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속성 중에서 뭘 쓰는 걸까요? 주로 이성을 써요. 이성은 뭔가 기준이나 뭔가 근거나 뭔가 딱 그 출발점을 정해 놓아요. 수학이라면은 제로라는 출발점이 있거나 시간이라면은 하루의 출발 시간들이 있어요. 뭔가 기준선들을 자꾸 정해서 인간이 이해하기 쉽게, 인간이 명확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만들어 놓는 것이, 그래야 인간이 어떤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하고 살아가기가 참 편하고 쉽거든요. 물질 세계는 인간이 편리하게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거기에만 머물면은 이 물질 세계를 뛰어넘는 세계를 경험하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거죠. 하느님께서 재물이냐 하느님이냐 하고 얘기를 할 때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강력한 메시지는 재물은 물질 세계를 마치 전부인 것인 양 거기에 머무르고 거기에 안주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 물질 세계를 버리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 물질 세계를 넘어서라는 거예요. 그것이 필요하고 나에게 중요하지만, 특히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 때는 하는 도구로서 중요하지만, 그거를 넘어서서 영원을 바라볼 줄 알고 눈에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는 물질보다 보이지 않는 정신적이고 영적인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럴 때 물질은 영적 세계에 의해서 지배받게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믿음, 내가 가지고 있는 희망, 네, 그런 것으로 이 물질 세계를 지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한테는 이제 내가 주인이 되는 거고, 어떤 의미에서는 물질은 내 자신이 사용하는 수단, 도구로 전락할 수 있는 거죠. 매이지 않는, 섬기지 않는. 그거는 이제 영성세계에 내가 맞들이기 시작하고 영성세계에 내가 머물게 될 때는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현실이라는 거죠. 그게 훨씬 더 나한테 전부로 다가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런 얘기를 했죠. 하느님에 대한 것을 맛보고 나서는 그 다음에 다른 모든 것을 쓰레기로 여겼다. 사도 바울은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영적인, 영성적인 세계에서 그 의미나 가치를 발견하게 될 때, 맛보게 될 때, 그것 자체가 주는 충만감이 우리 자신의 허무나 공허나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빈 부분을 다 채워주기 때문에 다른 것에 매이거나 끌려다니거나 섬기거나 자연스럽게 하지 않게 된다는 것을 어, 주님께서 요 오늘 이 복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어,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자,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제가 조금 마무리 정리를 하면은요, 성경을 통해서 어, 우리의 가치관을 이렇게 한번 대조해 보는 것, 나 자신의 가치관이죠. 이렇게 대조해 보는 것. 오늘 같으면은 내가 주로 살아가는 삶의 터가 물질적인 어떤 것을 중심에 둔 사회고 세상이라면 이 안에서 곳곳에 숨겨져 있는 어떤 가치의 세계, 어떤 의미의 세계, 이런 걸 우리가 다 포함을 해가지고 어떤 영성적인 세계, 그런 것이 내 안으로 들어올 여지를 내가 얼마나 열어놓고 있는가 하는 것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또 얘기를 하니까 또 자꾸 이렇게 또 나오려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